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분을 다하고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시편 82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신들이라 불리는 사람들 가운데 좌정하셔서 그들을 재판하신다는 아주 엄중한 말씀으로서 시작됩니다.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여기서 신들이라 불리는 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견해는 다양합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는 재판장들, 곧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특히 요한복음 10장 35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이라는 예수님의 인용하시는 말씀을 생각할 때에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신들이라 부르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의 재판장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모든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들로서 재판장들을 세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공정하게 시행되도록 하셨습니다. 신명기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니라.
그런데 백성들을 재판하는 이스라엘의 재판장들이 오늘 시편의 기자인 아삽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책망을 듣습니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라는 책망을 듣습니다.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해야 할 재판장들이 불공평한 재판을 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특히 악인들의 편에 서서 재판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악인들로부터 뇌물을 받고 악인들의 죄를 눈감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눈감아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이스라엘의 재판장들은 신명기 1장 17절의 말씀대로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시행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맡기신 직분을 그저 소홀히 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대적했습니다. 이러한 명령을요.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대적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반역했고 악인들은 즐겁게 의인들은 괴롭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래 그들에게 요구하신 본분이 무엇입니까? 3절과 4절 말씀을 보십시오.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요구하신 본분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단순히 경제적인 가난함에 처한 자만이 아니라 도움받을 곳이 없고 철저하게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도 다 포함합니다. 고아는 보호자를 상실한 자들인데 이는 사회 경제적으로 불평등한 대접을 받기가 쉬웠습니다. 곤란한 자는 어떤 문제로 인해 심한 괴로움을 당하거나 혹은 권력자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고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빈궁한 자는 경제적인 궁핍함에 허덕이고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재판장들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들로서 그 땅의 그 누구도 가난하기 때문에, 힘이 없기 때문에, 고아이기 때문에 불의를 당하거나 압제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살피고 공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들을 위해 정해놓으신 법들이 온전히 시행되도록 해야 하고, 또한 그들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서 그들을 악인들의 손에서 구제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 세우신 재판장들의 본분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그들은 이러한 그들의 본분에서 아주 크게 벗어나 행동했습니다. 불의를 바로잡아 공의를 세워야 할 그들은 오히려 공의를 무너뜨려 불의를 조장했습니다. 억울하게 핍박받는 자를 구제해야 할 그들은 오히려 핍박하는 자와 한편이 되어서 그들의 억울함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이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어야 할 그들이 왜 이토록 불의한 자들이 되었을까 생각해 볼 때 이 재판장들이 크게 두 가지를 망각했다는 것을 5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판장들은 그들의 본분을 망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재판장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시행하기 위해 하나님에 의해 세워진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들이라는 사실을 망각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그들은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곤란한 자들을 위해 공의를 베풀고 그들을 악인들의 손에서 구제해 줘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억울하게 하는 자들을 처벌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는 것보다 자기들의 배가 채워지고 가산이 늘어나는 것을 더 기뻐했고, 나중에는 마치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알지도 못하고 분별하지도 못하는 사람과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사람들을 하나님의 빛 가운데 왕래하게 해야 할 그들이 가장 앞서 흑암 중에 왔다 갔다 하는 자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재판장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들이라는 사실을 망각하여 사람을 위해 재판할 것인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재판할 것인지 살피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재판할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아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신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불린 것이지, 그들도 결국에는 여느 사람처럼 흙으로 돌아갈 유한한 사람들입니다. 6절 7절 말씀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지존자가 된 듯 그들의 본분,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는 그들의 위치, 직분을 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시행하도록 세워진 대리 통치자들이 율법대로 하지 않고 마치 스스로가 지존자인 듯 망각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무관하게 통치하고 재판하고 판결하는데, 그들의 통치를 받고 판결을 받는 이스라엘 민족과 그 나라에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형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의를 잘 감추어서 이익을 늘리는 것이 실력인 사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대리통치자인 재판장들의 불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의 기초 질서인 하나님의 공의를 흔들리게 했습니다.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나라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묘사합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얼마나 끔찍한 실상입니까? 본분을 망각한 것의 결과가 이렇게 끔찍합니다.
두 번째로 재판장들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과 심판하신다는 것을 망각했습니다. 재판장들은 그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듯 계속해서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불의한 재판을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종국에는 그들 가운데 서셔서 그들이 받기에 마땅한 판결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재판장들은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들을 교묘히 속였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그들에게 내릴 판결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망각한 재판장들은 억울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못 들은 채 하며 그들을 계속해서 억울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억울한 자들과 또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것을 보고 슬퍼하는 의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다 라는 간구를 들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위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본분을 망각한 통치자들과 재판장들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이 당시 불공평과 불의 가운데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나 오늘 권력과 여러 가지 탐욕과 여러 가지 악을 경험하는 우리에게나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상관없이 그들 마음대로 판결하는 지도자들을 따라 불의를 행하여 최소한의 이익이라도 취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방법인가? 뇌물을 받고 죄를 죄라 하지 않는 재판장들을 보며 그럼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보다는 죄를 덮을 수 있는 돈을 더 벌기로 작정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아닌 걸 알면서도 악인의 잘됨을 보며 이러한 쓸데없는 생각, 잘못된 생각에 종종 잠기는 연약한 우리들에게 아니라고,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고 하시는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미래도 현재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오히려 더 불의한 세상이 될 것 같아 마음이 힘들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변함이 없다고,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실히 말씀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들을 온전히 맡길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완전한 공의를 세우시고 무너진 공의 가운데 괴로워하고 신음하던 당신의 백성들을 안으실 그 날을 소망하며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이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렇게 위로를 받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불의를 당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신원하신다는 위로의 메시지를 전할 뿐만 아니라 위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자기의 본분을 망각한 불의한 자들을 하나님이 결코 죄가 없다 하지 않으신다는 그 메시지 또한 분명히 선포되기 때문에 우리는 앞서 큰 위로를 받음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본분과 자세에 대해서도 우리 스스로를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토록 한없는 위로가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우리의 본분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의 삶의 자세로 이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잠깐 위로받고 다시 망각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냉정하게 살펴야 합니다. 재판장들은 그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그들을 보고 계시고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망각했습니다. 또한 그들의 본분을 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속한 공동체에 큰 악을 야기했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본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망각한 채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에, 가정에, 지역사회에, 일터에 악을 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교회의 직분을 생각할 때 말씀 사역자들은 말씀 사역의 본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장로들은 성도를 돌보는 사역의 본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집사는 교우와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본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당회와 노회는 치리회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가정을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 남편으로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아내로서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모든 일에 남편에 순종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본분을 다하고 있는지, 그리스도인 자녀로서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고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나라와 지역사회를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 시민으로서 또한 주민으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이 땅에 시행되도록 힘쓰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일터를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 노동자로서 정직과 성실을 다하여서 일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냉정하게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생각하면서 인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매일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데 듣고도 계속해서 오늘 재판장들처럼 흑암 중에 왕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예배당에 모이는 열심과 동일한 열심으로 흩어져서 그리스도인의 참 본분을 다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망각한 채로 오늘 하루를 살진 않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무쪼록 잠깐 위로받고 다시 망각의 삶을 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우리의 본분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의 삶의 자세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온갖 불의가 횡행하고 불의한 자들이 잘 되는 것 같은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며 자주 마음이 연약해지고 그래서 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은 것인가, 이러한 쓸데없고 잘못된 생각을 자주 하는 우리에게 아니라고, 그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너희의 간구를 들으신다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위로받고 마음이 평안해져서 돌아가서 또다시 망각의 삶을 살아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의한 삶을 살지 않는 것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본분을 날마다 생각하고 인식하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본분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즐거운, 가장 행복한 삶인 줄 믿사오니 우리의 그러한 지혜를 주시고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과 소망의 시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